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티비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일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삼손이 자기 손을 붙든 소년에게 이르되 나에게 이 집을 버틴 기둥을 찾아 그것을 의지하게 하라 하니라. 그 집에는 남녀가 가득하니 블레셋 모든 방백들도 거기에 있고 지붕에 있는 남녀도 삼천 명가량이라. 다 삼손이 재주 부리는 것을 보더라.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하고 삼손이 집을 버틴 두 기둥 가운데 하나는 왼손으로 하나는 오른손으로 껴 의지하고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 죽인 자가 살았을 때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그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와, 올라가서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하니라. 삼손이 이스라엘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 삼손은 머리털이 밀리고 두 눈이 뽑혀 블레셋 사람들에게 재주를 부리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사사로서의 모든 능력이 다 없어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삼손은 아직 그의 목숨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는 모태로부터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 드려진 나실인이었습니다. 그의 태어남도 특별했지만 그의 죽음도 특별했습니다. 그것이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비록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지는 못했지만 그가 나실인의 임무를 잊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자신이 나실인이라는 것을 잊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육체의 욕심과 육신의 정욕에 져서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했고 기생을 좋아했으며 들릴라에게 빠져서 자기 힘의 비밀을 알려주는 바람에 모든 것을 잃어버렸지만 그는 여전히 나실인이었으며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었습니다. 삼손의 힘의 비밀은 머리털에 있는 것이 아니라 머리털을 밀지 말라고 하신 하나님에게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머리털로 나타나 보인 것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할례가 중요하지만 할례의 약속을 지키시는 것은 하나님이지 할례 자체가 그를 선택된 민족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아닙니다. 할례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약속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라는 것을 보여주는 약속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할례 그 자체가 능력이 있어서 그를 하나님의 약속의 자녀가 되게 해주는 것은 아닙니다. 할례의 약속을 통해 그를 선택된 민족으로 만들어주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할례보다 하나님을 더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었다는 것은 약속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지 않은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습니다. 세례는 내가 예수님을 믿고 다른 사람과 같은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약속의 표시이지 그 자체가 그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람을 구원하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지 내가 약속받은 구원이나 세례 그 자체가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삼손의 힘의 비밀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에게는 머리에 삭도를 두지 않는 것으로 그 약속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삼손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머리털을 밀었느냐 그렇지 않느냐보다 더 중요합니다. 물론 머리털이 잘리지 않아야 하나님과의 약속이 유지되기 때문에 머리털이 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삼손의 경우 이미 머리털이 잘렸기 때문에 삼손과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삼손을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삼손도 하나님과 끊어진 관계로 있고 싶지 않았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이었고 그가 하나님께 드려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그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기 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기 원했습니다. 주 여호와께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삼손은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떠나 자기 욕심과 자기 정욕의 욕심을 따라 살았지만 이제 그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머리털에 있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사는 삶에 있다는 것을 알고 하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에게 힘을 주시는 것은 머리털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마지막으로 자기에게 힘을 주셔서 자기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갚을 수 있게 해달라고 구했습니다. 비록 그의 머리털이 잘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삼손과 함께 하셨고 삼손에게 힘을 주셔서 그가 기둥을 껴안고 앞으로 굽혔을 때 그 집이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블레셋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였습니다. 그는 그가 죽을 때 죽인 블레셋 사람들이 그가 살았을 때 죽인 사람보다 더 많았습니다. 이것이 삼손이 나실인으로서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모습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하나님의 뜻대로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삼손의 죽음의 소식을 듣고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다 내려가서 삼손의 시체를 가지고 올라와 소라와 에스다올 사이에 있는 그의 아버지 마노아의 장지에 장사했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으로서 그의 임무를 올바로 나타내는 것은 죽는 그 하루였습니다. 하지만 그 하루의 삶이 삼손의 평생을 결정짓는 순간이었습니다. 비록 그가 많은 날들을 자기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았지만 그가 죽는 날에 모든 것을 회복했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실패하며 살 수도 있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께 나를 드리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날이 하나님을 위해 사는 가장 중요한 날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능력보다 중요한 것은 성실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오늘 하루를 성실하게 보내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오늘 해야 할 주님의 일을 미루지 말고 오늘에 충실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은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이름에 걸맞은 삶을 살기 원하십니다. 나에게 주신 오늘을 그리스도인으로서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나를 부르신 것을 즐거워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신 목적에 맞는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